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오전에 이제 오달 거랑 이런 거 체크한다고 새벽 나왔습니다. 저는 보통 새벽 4시 반에 일어납니다. 4시 반에. 잠을 하루에 한 3시간 정도 잔다고 보시면 되는데, 밑바닥부터 출발하는 인생이라 뭐든지 남보다 더 해야 된다는 생각으로 살고 있기 때문에 좀 시간을 좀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내면 안 되는데 잠을 많이 자야 되는데 이게 습관이 돼가지고 잠 못 자고 있네요. 자, 어제 축구 같은 경우에 말씀드린 대로 A매치 이후에 두 번의 경기는 치러야지 결과가 나온다고 어지간해서 배팅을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축구 결과를 보니까 역시나 저는 안 갔습니다. 저는 A매치 이후에는 경기들은 그냥 보기만 하고 흐름이 어떤지만 보고 있기 때문에 너무 결과가 안 좋더라고요, 지켜보니까. 근데 독일 축구는 그대로 유지가 된 것 같고, 거의 웬만한 거는 다른 팀들은 조금 실망이 큽니다. 보니까 AS 로마도 참 해서는 안 되는 짓을 해버렸죠, 제노아한테. 일단은 저 미국 농구 그 경기를 배당으로 분석을 해드렸는데, 그 구독자님께서 남기셨더라고요. 데이터 분석을 한번 해달라고. 제가 한 데이터 분석은 다 제가 지금 못 올리고 있는 이유가 왜냐면, 지금 여러분들만 방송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저는 분명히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드메이커도 분명히 한 번씩 돌아다니면서 유튜브들 방송을 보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갑자기 지금 올려버리면은 아마 또 환급률이 또 바뀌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모든 게 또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떤 식으로 분석을 하고 있는지 제가 지금 공개를 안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좀 이해를 해 주십시오. 자, 일단 앱으로 지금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자, 멤피스 대 올랜도 매직입니다. 자, 멤피스 지금 최근 6경기 승률이 66.7%고요. 그 다음에 올랜도 매직이 50%입니다. 50%. 이 앱이 앱 이거 안 올라가서 죄송합니다. 이게 안 올라가지네 이게. 아, 여기 나오네요. 네네. 50%입니다. 50%. 보시면은 66.7% 대 50%. 당연히 멤피스가 앞서고 있죠. 그럼 득점원 같은 경우에는 득점 상황도 보시면은 멤피스가 113점이고 올랜도가 113.2 비슷하네. 근데 실점에서 지금 멤피스가 좀 앞섭니다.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보고 저는 보통 분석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봤을 때 여러분들께서 득점, 실점 앞서고 있고 승률도 앞서죠. 그런 경우에는 저는 오늘 이 경기 같은 경우 멤피스 승으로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피닉스 대 워싱턴 경기입니다. 자, 피닉스 최근 승률 83%, 워싱턴 16.7%입니다. 그럼 배당이 분명히 1점 얼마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 이렇게 나온 결과는. 그리고 득점 같은 경우에도 피닉스가 훨씬 앞서고 실점은 워싱턴이 또 덜한 편인데, 그래도 오차 차이 같은 득실차 같은 경우에는 저기 피닉스가 훨씬 앞섭니다. 자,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피닉스 승으로 보겠습니다. 자, 마이애미 대 샬럿 경기. 마이애미 최근 승률 50%입니다. 50%. 50% 보고 계시고, 샬럿이 33%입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근소 차이로 마이애미가 앞서고 있는 거고요. 득점 같은 경우에는 마이애미가 110점, 샬럿이 114점. 실점 같은 경우에는 마이애미가 좀 앞섭니다. 근데 득실차가 1.5골 차이 나죠. 보이시죠, 여러분? 1.5골 차이 납니다. 득실차 같은 경우에는 최근 평균 득점에서 마이너스 실점하면 되면 실점. 그래가지고 세 개로 저는 보고 있거든요. 자, 이런 경우에 오늘 샬럿이 프랜승으로 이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샬럿이 어제 실수를 많이 해야죠. 어제 클리블랜드 역배를 했는데 어떻게 1.2초로 남기고 그렇게 됐을까요? 그죠? 자, 다음 경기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뉴욕 닉스 대 LA 레이커스입니다. LA 레이커스 최근 승률 33%, 뭐 하는 거지? 뉴욕 닉스 33%, LA 레이커스 33% 같습니다. 동률. 무슨 일입니까? LA 레이커스 참. 그 다음에 득실차 같은 경우는 한 골 차이로 LA 레이커스가 앞서고 있고요.
실점에서는 뉴욕 닉스가 좀 앞섭니다. 근소차 같습니다. 여러분, 이 경기는 심사숙고 하셔가지고 결정을 하셔야 될 겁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어렵게 나온 데이터입니다. 이거는 제가 분석하는 데이터는 조금 다른 게 많은데 언젠가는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죠. 저는 이렇게 하고도 다르게 하는 게 있어가지고 저는 앱으로 안 합니다. 제가 일일이 기입을 해가지고 그 통계치로 제가 프로그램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직원씩 빚 갚아 주려고 했다가 지금 프로그램까지 만들어 놓고 참 그래도 취미생활이니까 재밌습니다. 아마 만들어 본 프로그램이 한 108개 넘을 것 같습니다. 그냥 엑셀로 계속 수식을 집어넣어 가지고 <laughs> 될 때까지 해야죠, 여러분. 그죠? 안 되는 거 있습니까? 천성이 안 바뀌지만은 세상에 안 되는 거 없습니다. 노력하면. 노력한 만큼 이루어지는 게 만족감일 수도 있고 패배하더라도 후회는 안 할 거 아닙니까? 최선을 다했으니까. 그죠? 자, 이 경기는 저는 LA 레이커스 승으로 볼게요. 자, 다음 경기 한번 자, 다음 경기는 밀워키 대 포틀랜드 경기입니다. 밀워키 최근 승률 66.7%, 포틀랜드 16.7%. 배당이 아마 1.1 얼마 배당이 나오겠네, 이거는. 1.2까지는 나올 수 있는 배당인데 1.1이면 진짜 심하다, 그거는. 그죠? 자, 최근 득점 밀워키, 실점은 포틀랜드가 앞섭니다. 하지만 득실차가 밀워키가 앞서죠. 자, 여러분 잘 보십시오. 여기서 득실차가 5점 정도입니다. 약 5점, 4점 몇 점이지만. 자, 플러스 마이너스 핸디캡을 4.5나 플러스 마이너스 핸디캡 5.5로 줬을 때 여러분 잘 선택하셔야 됩니다. 이 경기. 여러분들 1.1 배당이라고 해가지고 배당 좀 올려봐야 되겠지 하고 보시는데, 자, 핸디캡이 4.5, 그러니까 2에서 5.5로 했을 때는 불안하다는 거예요. 5.5로 했을 때는. 근데 4.5는 안전하다는 겁니다. 상황이. 이 경기는 밀워키 승으로 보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경기 갈게요. 자, 오클라호마 대 새크라멘토입니다. 어저께 참 오클라호마 역배 생각했는데 어찌나 또 기분 좋게도 맞아 떨어졌네요. 자, 오클라호마 최근 승률 50%입니다. 50%. 새크라멘토 16.7%입니다. 6.7. 득점 같은 경우에도 오클라호마가 앞서고, 실점도 오클라호마 앞서고, 이거 핸디캡 차이가 10점 넘게 나는데, 이거는 아니요, 플러스 마이너스 플레인으로 가는 것도 지금 이거는 여러분 함정입니다. 함정. 뭔가 함정이 있을 것 같아요. 함정. 어떻게 이 두 팀이 만났는데 이렇게 크게 차이 나는 경기가 어디 있습니까? 그죠? 자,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 반대로 한번 가볼게요. <laughs> 데이터 반대로. 이 경기 새크라멘토 승으로 그 느낌이 갑자기 오면 이런 데이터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뭔가 잘못됐습니다, 이건. 예, 새크라멘토 승으로 볼게요. 예. 새크라멘토 승으로 한번 보고, 자, 그럼 전체적인 오늘의 저희 예상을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예상하는 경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멤피스 승으로 생각했었고요. 그 다음에 피닉스, 그리고 샬럿 플레인으로 생각했습니다. 플레인 승으로. 그리고 LA 레이커스 승, 밀워키 승, 새크라멘토 승. 여러분들 제가 생각했던 여기고요. 멤피스, 피닉스, 밀워키, 이 세 개가 괜찮고 나머지 경기는 불안 요소가 조금 있습니다. 이 세 개 경기는. 그래도 제 예상은 저는 이렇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데이터 분석 제대로 된 걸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데, 만약에 그렇게 지금 유튜브로 다시 하게 되면 환급률이 바뀝니다, 여러분들. 지금 배당 분석으로 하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그분, 예를 들면 행복한 거리님 정말 잘하시잖아요. 그분 굉장히 잘하시잖아요. 근데 그리고 진지님도 잘하시고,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진지님은 이제 어떤 식으로 분석하시는지 공개를 안 하고 계시는지만 그래도 어투로 해주시잖아요. 글로 적어주시면서. 근데 이제 행복한 거리님께서는 이제 배당 분석으로 여러분들 쉽게 이제 좀 배팅을 하시러 도와주시는데, 그게 이제 환급률이 바뀌어 버렸죠. 그래서 요즘 메이커들이 보고 있다는 겁니다.
2200명이 오즈메이커들이 그거를 보고 있는데 어떻게 한 사람이 그거 다 감당하겠습니까? 못 이기죠. 그래서 저 당분간은 그거를 안 하겠습니다. 저는 만약에 그 데이터 분석까지 올려버리면 돈으로 안 되는 게 있습니까? 돈 찔러줘 가지고 그 웹사이트마다 데이터를 올리지 말라 하면 우리 기록을 못 찾잖아요. 그죠? 그래서 당분간 조금 피하면서 그냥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생각이 일치하시는 것만 굉장히 잘 골라가셔가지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축구를 조금 나중에 시간이 되면 볼 텐데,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일요일은 저는 애들과 시간을 보내고 싶습니다. 시간 나는 대로 혹시라도 뭐 티타임이 있으면 그때 한번 봐드리고 경기를 좀 몇 개 찍어 보고 싶어요. 저도 A매치 두 번째 경기는 어떻게 될지 궁금하니까. 자, 여러분들 방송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요. 늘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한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